네, 더콰트로의 사장님 한 분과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더콰트로를 어떻게 운영하게 되셨어요?
아, 원래요, 어, 이태리 레스토랑에서 같이 근무하던 네 명의 요리사가요, 이제 마음이 맞아서 하고 싶은 음식으로 장사를 하고 싶어서 따로 이렇게 동업을 해서 장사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더콰트로의 손님들께 정말 추천해주고 싶은 메뉴나 아니면 인기 메뉴가 있다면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어, 저희 집 특징은요, 이제 싱싱하고 푸짐한 샐러드가 가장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에 피자는 보통은 이제 한 판씩 피자가 되는데 저희는 두 가지를 반반씩 해서 피자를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재료들이 항상 싱싱하고요. 어,
메뉴 이름이, 이름을 좀 알려주세요.
어, 메뉴요.
예.
어, 샐러드는 네 가지가 있는데요. 빅볼 샐러드, 그다음에 고래밥 샐러드, 그다음에 슈퍼마리오, 그다음에 까프레제가 있거든요. 네.
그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가장 인기 있는 메뉴는 고래밥하고 빅볼 샐러드입니다.
아, 그렇구나.
예.
그럼 피자 중에서는 어떤 피자가 가장 인기가 많은가요?
음, 피자 중에서는 이제 어, 여성분들이 많이 오시니까요.
네.
조금 치즈가 많이 들어간 꽈뚜로 포르마지라고 꿀을 찍어 먹는 피자가 많이 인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피자를 좀 느끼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담백한 피자를 원하실 때 삐깐테라고 이제 매콤한 피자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것들은 이제 어르신들이나 남자분들이 드시기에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예. 네, 그럼 앞으로 더콰트로의 향후 계획이 있으시다면 설명 좀 해주세요.
어, 저희가 아직 오픈한 지가 채 이 년이 안 됐거든요. 그래서 큰 계획은 없고요. 어, 앞으로 더 많은 맛있는 음식을 더 많이 하고 싶어요. 저희가 원래 요리사이기 때문에 어, 뭐 다른 목표도 있긴 하지만 더 어, 맛있는 음식을 손님들한테 다가가는 게 저희들 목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